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어제 날이 몹시 추워 많은 국민들이 외출을 자제하고 집에 있는 시간대를 노려서 김건희가 대국민 사과쇼를 벌였습니다. 그러나 진심 어린 대국민 사과는 온데간데 없고 본인 남편 자랑질과 남편에 대한 사과를 한 기자회견을 본 국민들의 비판 여론은 더욱더 거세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김건희가 말한 부분에 이런 부분이 있었죠. 남편이 대통령이 되더라도 부인의 역할에만 충실을 하겠다. 자, 이 소리는 영부인의 역할을 하지 않겠다라는 뜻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의 사과쇼가 끝난 이후에 윤석열 선대위 관계자는 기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영부인의 역할을 안 하겠다는 뜻은 아니다. 그리고 선거운동에 나서지 않겠다는 뜻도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김건희와 선대위 관계자의 말이 다릅니다. 앞에서는 자신의 과오로 인해 대선 후보의 아내로서 역할과 행여 대통령이 되더라도 영부인의 역할을 하지 않을 것처럼 말해놓고 말만 그렇다는 것이지 라면서 또 한 번 국민을 우롱한 것입니다. 김건희의 웃음 속에서 그의 면모를 알 수 있듯이 그래 너희들 어디에 두고 보자 라고 이를 갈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일단은 지지율 끌어올리기 위해서 마음에도 없는 생쇼를 했지만 대통령 되기만 하면 그때는 나한테 공격했던 사람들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김건희 사과쇼에 대해서 윤석열 선대위의 이수정이 한 라디오 프로에 출연을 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김건희 사과문에 감성적이고 어떻게 통곡을 안 하는지 굉장히 의문이 들 정도로 눈물이 쏟아질 만한 대목이 많았다 라면서 결혼 전 이야기다 보니 남편도 정확히 알지 못했을 것이기에 사과의 대상이 물론 국민이기도 하지만 남편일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범죄자의 마음을 이해하는 직업이라서 그런 것일까요? 일반인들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행동에 대해서 당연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았겠냐고 실드 쳐주는 꼴을 보십시오. 남편에게 사과할 것 같으면 집구석에서 몇 날 며칠이고 하면 될 일을 대국민 사과장에서 한 것을 당연하다고 말하는 수준을 보십시오. 스스로 매를 법니다. 어제 김건희가 진정한 사과를 했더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했어야 했습니다. 행여나 청와대에 들어가더라도 어떠한 경우라도 자신은 영부인 역할을 하지 않겠다라고 못을 박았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은 하지 않고 부인의 역할만 충실하겠다라고 한 것은 수렴청정을 하겠다는 선언이나 다름없습니다.
물론 그것은 한낱 자신의 꿈에 불과한 것이지요. 청와대에 들어갈 일도 없을 것이고 가야 할 곳은 따로 정해져 있으니까요. 자, 어제 사과쇼가 끝나자마자 김종인이 장애물이 제거가 됐다며 분위기를 반전시키겠다는 메시지를 냈었죠. 그러더니 오늘은 선대위회의에서 작심 발언까지 했습니다. 김종인은 경고한다. 선거에 도움 준다는 사람들이 자기 의견을 피력하는 경우가 많은데 선거에 도움이 되는지 아닌지 냉정하게 판단하고 발언해라. 예를 들어 후보가 정책적으로 약속한 것을 자기 생각에 맞지 않는다고 반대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자, 김종인의 이런 발언들, 이제 김건희 문제는 사과로 일단락시키고 그동안 잡음이 많았던 이준석과 윤핵 간의 갈등까지 마무리하고 본격적으로 전투에 돌입하겠다라는 의지로 해석이 됩니다. 김종인에 이어서 윤석열 역시도 대장동을 방문하기로 하면서 또다시 대장동을 언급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대장동으로 재미 한번 보고 싶은 그런 계산인 것 같습니다. 윤석열 선대위는 윤석열의 공정과 정의의 출발점이 대장동이 될 것임을 선언한다. 대장동 진범을 잡아들일 특검을 회피하는 이재명 후보의 진짜 의도를 국민을 대신해서 묻게 될 것이다 라고 입을 털었고, 윤석열 역시 이재명 후보가 토론을 공개 제안한 부분에 대해서 대장동의 특검을 받으면 응할 용의가 있다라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윤석열은 제가 티비 토론에 자신이 없다고 이러는데 제가 그동안 여러 번 경선 토론에 나가서 열여섯 번 토론을 했다. 저는 기본적으로 토론을 하려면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특검을 받고 관련된 여러 의혹에 대해 진솔하게 설명을 하고 한 번 발표된 공약과 정책이 필요에 따라 바뀌는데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서 예측 가능하게 하면 토론에 응할 용의는 얼마든지 있다. 이런 상태에서 토론은 별로 의미 없지 않냐라고 생각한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대장동 특검을 피하는 자들이 앞에서는 대장동 특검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여러 차례에 걸쳐 특검하자고 할 때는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뒤로 빼더니 이제 와서 김건희 사과했다고 또다시 대장동을 끄집어내서 네거티브로 다시 지지율을 선점하겠다라는 얄팍한 꼼수를 부리고 있습니다. 참 정말 수준들 한심합니다. 국민들 앞에서 후보의 자질과 능력을 검증하는 토론회를 하자는데 무슨 조건을 내건단 말입니까? 그러면 특검을 안 하면 토론을 안 하겠다는 소리 아닙니까? 아주 좋은 핑계거리를 찾았습니다.
왜 토론을 안 하냐고 국민들의 비판이 거세지니까 이런 식으로 핑계거리를 만들어서 토론을 피하려는 꼼수. 참 정말 대한민국 야당 후보의 수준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까? 윤석열 씨, 어제 김건희는 사과문에서 남편이 엄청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자랑을 하고 떠들던데 겨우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정말 안타깝습니다. 자, 윤석열의 이런 꼼수에 대해서 민주당의 박성준 대변인은 이런 말을 합니다. 윤석열은 부인이 사과하자 바로 기다렸다는 듯이 대장동부터 방문하는 네거티브 선거 전략을 보이고 있다. 윤석열은 다시 네거티브를 시작하자는 것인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네거티브에 올인하려는 것이다. 부인 김건희의 경력 위조에 대해서 대국민 사과를 한 지 불과 하루가 지났다. 사과문에 잉크가 채 마르지도 않았다. 윤석열이 오늘 대장동에 방문한 속내는 분명하다. 윤핵관들의 권력 다툼과 부인의 경력 위조 문제를 외부로 돌려 반성과 쇄신 없이 넘어가려는 술수다. 윤석열 부인의 경력 위조 문제에 부인과 함께 진심으로 고개를 숙이는 마음이 있다면 당연히 국민의 민생을 책임질 정책과 비전부터 챙기는 것이 상식이다. 화천대유 오십억 클럽과 부친의 연희동 주택거래, 부산저축은행 대출비리 등 윤석열과 국민의힘 관계자가 직간접적으로 관련돼 있다는 의혹부터 철저하게 밝혀주기 바란다라고 직격을 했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부부가 아주 그냥 쌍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농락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는 눈물로 감성 연기하고 뒤에서는 국민들에게 칼을 갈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고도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지요. 법으로 할 수 있는 것이든 투표로 할 수 있는 것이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라도 해서 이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